이천이십 년 중등 이 부 대림절 세 번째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죄인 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왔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리스도를 통한 온전한 구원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하지만 성령 안에서 한 마음으로 예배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임두희 선생님의 인도하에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어, 찬송가 백사 장 곧 오소서 임마누엘 찬양할 텐데요. 우리 성경책이 있으신 분들은 백사 장 함께 찾아서, 그리고 혹시 성경책이 없으시면 인터넷으로 찬송가 백사 장 찾아서 함께 대림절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곧 오소서 임마누엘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곧 오소서 임마누엘, 곧 오소서 임마누엘, 오 구하소서 이스라엘, 그 포로 생활 고달파 메시아 기다립니다. 기뻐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곧 오소서 지혜주 온 만물 질서 주시고 참 진리의 길 보이사 갈 길을 인도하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곧 오소서 소망의 주 만백성 한 맘 이루어 시기와 분쟁 없애고 참 평화 채워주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아멘.
강성열 선생님께서 우리를 대표하여 기도하시겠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살아계셔 역사하시는 전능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당신의 형상답게 인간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어 코로나 질병 확산으로 말미암아 대면 예배가 어려운 가운데에도 이렇게 영상 예배로 함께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인간의 지식과 과학 발전이 우리를 편리하게 하지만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는 우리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질병 하나에도 온 세상 인구가 염려와 공포로 휩싸여 있는 이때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 주 후가 되면은 고등부로 올라가게 되는 중등 이 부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이 험난한 세상을 잘 헤쳐나가는 일꾼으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한히 발전할 수 있는 우리 중등 이 부 친구들이 열심히 배우고 익혀 유능한 인재로 성장해서 오천 명분을 혼자 벌어 쌓아두는 사람이 아닌 오천 명과 같이 나누는 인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부와 고아와 노인 같은 작은 소자를 섬기는 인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나의 욕심과 교만에, 교만이 싹트지 않게, 않기를 바라오며 하나님의 복음과 말씀을 잃지 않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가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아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아멘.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함께 얼굴을 마주보고 예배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온 모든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는 지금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오늘도 성령으로 우리 마음에 임재하시는 예수님을 간절히 바라고 또 마지막 날에 하나님 나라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끌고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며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오늘은 이 대림절 기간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를 보내는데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에 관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마가복음 육 장을 이어서 읽고 있는데, 지난주에 예수님은 이제 게네사렛 호수, 갈릴리 호수를 이제 지나서 건너편으로 가고자 하셨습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들었던 친구들 기억하겠지만 예수님이 바다를, 이 갈릴리 바다를, 호수를 건너서 가는데 그때 이 갈릴리 호수에 큰 광풍이 몰아쳤습니다. 배가 뒤집히고 침몰할 것 같은 큰 광풍이 몰아쳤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은 그 건너편 땅으로 건너가기 위하셔서 그 풍랑을 뚫고 풍랑을 맞으면서 그 반대편 지역으로 넘어가셨습니다. 그렇게 풍랑을 뚫고 예수님께서 건너편 땅에, 게네사렛 땅에 도달하셨을 때, 도착하셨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오십오 절과 오십육 절에 그 사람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오십오 절을 보면 온 동네, 온 지역에 소문을 냅니다. 예수님이 오셨다. 예수님이 오셨다. 그리고 소문을 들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 땅에 오셨다는 소문을 들은 사람들은 예수님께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몰려드는데 특별히 어떤 사람들이 몰려들었나? 병든 사람들, 아픈 사람들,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모여들었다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중증 환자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침상째로 그를 들고 예수님께 데려다 놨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게네사렛 땅에 도달하셨을 때 수많은 병자들과 약한 사람들, 어려움에 있는 사람들이 주님께로 나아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사 그들을 치료하시고 오십육 절 말씀에 보면 성함을 입게 하였다, 그들이 낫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이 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는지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풍랑을 뚫고 게네사렛 땅으로 간 예수님, 예수님이 게네사렛 땅에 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병든 자를 치료하고 아픈 자를 고치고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그 사람들을 만나주기 위해 가셨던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죄로 인해 병들고 쓰러지고 죽어가는 그 많은 우리들, 죄인된 우리들을 치료하고 고치고 죄를 사하고 구원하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게네사렛 땅으로 건너가기 위해서 풍랑을 맞아들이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천 년 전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낮고 낮고 천하고 천한 인간의 몸을 입는 그런 불평과 어려움을 감수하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치유하고 구원하여 고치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 주님 앞에 나왔던 게네사렛 땅에 있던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왔을 때 그들은 다 성함을 입었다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지금 우리가 사는 땅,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땅에도 우리 예수님이 너무나 간절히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간절히 요청되는, 요청되는 시기와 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치유하시는 예수님, 죄를 사하시고 고치시는 예수님이 우리가 사는 이 땅에도 찾아오셔서 병든 자를 낫게 하시고 우리를 괴롭게 하는 질병과 전염병들을 물러가게 하시고 이 땅이, 죄로 가득한 이 땅이, 서로 분쟁과 미움과 투기가 가득한 이 땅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회복되고 성함을 입는 은혜가 필요한 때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대림절 기간을 보내는 동안 치유하고 죄사하고 구원하시는 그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길 바랍니다. 어떻게 기다려야 될까요? 오늘 오십육 절에 나오는 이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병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예수님께 이렇게 요청합니다. 우리는 병들었고 부정한 사람들이고 우리는 이 부정으로 가득한 사람들이라서 주님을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을 만질 수 없습니다. 주님께 떳떳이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요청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옷자락이라도, 주님 발밑에 흘러내리는 그 옷 끝자락이라도 손을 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도 지금 그런 믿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나는 여전히 죄인이고 이렇게 어려운 때를 보내면서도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고 죄로 인하여 병들고 지치고 쓰러져가고 주님 보시기에 떳떳하지 못하고 부끄럽고 연약한 존재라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없지만 주님, 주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마음으로라도 이렇게 비대면으로 예배하고 온라인을 통해 예배하오니 주여 우리가 성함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면서 이 대림절을 보내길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이 아홉 시 대면 예배도 아니고 비대면 예배인데 이 아홉 시에 일찍 일어나서 시간 맞춰 들어와서 예배하는 친구들, 또 비록 시간을 맞추지 못했지만 후에 녹화된 영상을 통해서 예배하는 친구들, 이거 그냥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부족하고 연약해서 주님 앞에 떳떳이 나아갈 수 없지만 그래도 옷자락에라도, 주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는 그 작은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예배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예배하며 주님께 나아가며 이 온라인 예배의 자리를 놓치지 않고 내 기도의 자리를 놓치지 않고 주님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에게 오십육 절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비록 온라인이지만, 비록 영상이지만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것과 같은 간절함과 절박함을 가지고 예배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위해 손을 대는 모든 자가 성함을 입었던 그 동일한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예배하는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대림절을 보냈을 때, 그리고 성탄절을 맞이했을 때 치유하시고 구원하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의 삶과 가정과 정말 치유가 필요한 이 땅과 세계 위에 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비록 어려운 상황이지만 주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것과 같은 믿음과 간절함을 가지고 우리가 온라인으로 또 영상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여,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귀히 여겨주시고 손을 대는 모든 자가, 예수님께 믿음으로 나와 손을 대었던 모든 자가 성함을 얻었던 것처럼 주여, 우리도 치유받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주님을 향한 간절함으로 세상을 위해 중보하는 우리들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의 삶과 가정과 이 땅과 이 세계 위에 주님의 치료하심을, 주님의 구원하심을, 주님의 죄를 사하시는 권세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마음으로 간절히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온 우리 사랑하는 중등이부 친구들과 모든 선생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어서 이연자 선생님 광고해 주신 후에 우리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중등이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어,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가운데서도 또 우리 줌으로 예배하는 친구들, 또 이따가 유튜브로 또 이 영상으로 예배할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과 또 거리 두기는 절대 안 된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오히려 세상과 조금 이렇게 거리 두는 가운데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또 하나님과 더 친밀함이 깊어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중등 이 부 예배가 오늘 이제 지나고 나면 다음 주, 그리고 그 다음 주가 마지막 졸업 예배고요. 또 그 사이에 성탄 예배가 있습니다. 총 이렇게 예배가 세 번 남았는데, 어, 가급적 뭐 시간 지켜서 사실 들어오기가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어, 우리 오늘 나오지 못한 친구들까지, 오늘 여기 줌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친구들까지 다 다음 주는, 어, 예배 들어올 수 있어서 선생님들과 함께 예배 드리고 또, 어, 아, 서로 안부도 서로 또 이렇게 나누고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지금 바깥에 눈이 많이 오는데 여러분들 눈길 조심하고 또 마스크 꼼꼼하게 쓰고 그리고, 어, 외출 자제해서 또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다음 주 다시 예배를 통해서 볼 수 있기를 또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친구들 인사하고 보내죠, 먼저.
목사님,
어, 우리 친구들이 이제 오늘 예배 끝났고 광고도 끝났고 한 주간 잘 지내다가 다음 주에 봅시다. 선생님들 인사할게요.
네, 오늘 들어온 친구들에게는 기프티콘 보냅니다.
안녕.
아, 예. 오늘 들어온 친구들한테는 선생님, 이현자 선생님이 간식 대용으로 기프티콘
안녕. 네.
네.
보낸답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회의장 나가면 돼요.
네.
다음 주에 봅시다.
이연자 선생.